자, 계속 가보죠. 아, 재밌다 이거. 괜찮은데요? 맵도 계속 바뀌어요. 자, 최대한 돈 피 아껴줘야 돼. 피 아껴줘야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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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이건 뭐지? 뾰족공. 어, 뾰족공? 뾰족공 뭐야? 주, 적을 공격. 크리티컬 플러스 일. 혼내줍니다. <laughs> 설명 웃겨. 모험가의 주위를 돌면서 적들을 혼내줍니다. 아! 어, 체력 회복. 좋아요. 자, 체력 회복만 잘 나오면 된다. 아래로 갑시다. 자, 이거 뭐죠? 뭐야, 뭐야. 야, 뭐야. 하트. 하트 뭐지? 피를 꽉 채우는 건가? 피가 꽉 차서 안 죽는 건가? 이거 뭐냐? <laughs> 양손 무기. 고대에서부터 인간들이 사용한 원거리. 자, 이거 고지, 굳이 고대라고 말할 필요가 있어? 데미지 한번 볼까요? 데미지 꽤 세! 기 다 모으면 한 세 배 나겠는데? 야, 데미지 꽤 세다? 근데 검이 땅이다. 일단 검이 짱이야, 일단. 어? 아, 이거 거슬리는데?
이거 뭘까요? 피 꽉 차는 것 같은데. 일단 내가 못 먹어. 못 먹는 게 좀 아까 아쉽다. 자, 상점. 흑장미칼. <laughs> 아, 이게 한국 게임이라서 그런지 흑장미칼이 나왔어. 자, 주방의 필수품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못 사네. 부메랑. 와, 이거 꽤, 꽤 크다. 부메랑은 돌아오지만 사랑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초당 공격 횟수가 영 점 오야. 오, 되게 느리다. 자, 뭐 딱히 특별한 건 없어. 이거 가져가죠. 야, 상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 한 명이 아닌데? 아, 아파. 아! 야, 너 피 다 달았어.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어떡하지? 일단 대검이라 데미, 데미지는 세다. 투척용 칼. 와, 이거 좋은데? 야, 투척용 칼 이거 데미지가 장난 없는데? 근데 약간 정확도가 떨어지긴 한데, 정확도가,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지긴 한데 <laughs> 데미지가 좀 세네요.
크리티컬도 잘 안 터지는구나. 어, 이거 뭐지? 어, 체력, 아, 체력 이십이나 올려주는구나. 카타나. 자, 이건 뭐죠? 단 한 번의 베기를 위해 만들어진 날카로운 독방. 음. 데미지가? 야, 데미지는 이게 더 좋은데? 이 공, 아. 대검이, 와, 대검은 대검이 좋지. 하나는, 일단 카타나가 멋, 간지가 나니까 이거 가지고, 이렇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공격 못해, 너. 어, 이건 뭐죠? 초록박쥐. 아, 펫이, 펫이 나오는데? 아, 뭘, 뭘 올리라는 거야? 어, 체력 좋아요. 회복. 이거 하나, 뭐 좀 하나 사고, 사고 싶은데? 자. 박날, 박달나무 쌍단봉. 매짐, 맞으면 매우 아픕니다. 어, 방어력이 올라가네? 아, 방어력이 올라간다. 근데 방어력이 좀 중요할 것 같아, 이 게임은. 아! 손세네? 손세네는 뭐죠? 음, 딱 별로, 딱히. 어, 좋아. 상점 좋아. 자, 이거 체력, 체력 올려야겠다. 체력, 체력, 체력. 일단 삼십사 찍어주고. 자, 이십팔 더 올려야 돼, 이십팔. 어, 이거 사주고. 최대 체력. 방어력 올릴까? 방어력도 괜찮거든요? 딱 하나 더, 하나 더 올릴, 올릴 수 있는데. 자, 이거 방어력 갈게요, 방어력.
야, 오, 체력 좋다. 야, 이거 갔다 오면 된, 괜찮은가? 어, 있어. 아직 있어. 좋아, 좋아. 어, 뭐야. 아, 뭐야. 자, 엄청 쉽게 깼다. 와, 이번에 대, 진짜 쉽게 깼다. 별거 없네, 얘. 야, 돈 되게 진짜 많이 준다. 어, 체력 팔십, 어, 피 꽉 채워주네. 자, 새로운 아이템이 던전 안에 등장합니다. 해골왕의 대검. 관상용으로 좋다고 하여 나를 가둔 그, 그를 나는 영원히 저주하리라. <laughs> 관상용으로 좋다고 하여 나를 가둔 그를. <laughs> 자, 공격, 와, 공격력 이십팔. 와, 어따마? 아, 근데 못 먹네. 차, 착용한 게 아니네요. 이건 뭐지? 이거 막 경찰봉 같은데? 팔, 구. 그냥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조, 높은 게 좋은 것 같아. 어, 자, 사 층 혹한지대. 자, 이거 아이, 회복 아이템 언제든지 먹을 수 있죠. 자, 여기는 처음 오네. 아! 뭐야? 마법사, 마법사도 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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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따마? 강철 메이스. 아, 야, 체력 여기서 진짜 체력 빨리 다, 다는 거 진짜, 진짜 빨리 달아. 진짜 훈식, 순식간에 훅 가네. 야, 일단은 체력 회복 하나 해줘요. 아, 야, 포만감 이거 미치, 야, 포만감 이거 미, 사람 미치게 만드네, 포만감.
이거 대시기에 무적이 있어야 되겠다. 아니 이거 뭐 어떻게 올리라고. 아, 아닌데. 뭘 올리라는 거지? 어떻게 올리라는 거지? 자, 일단 들어가지 말고. 어, 뭐야? 자, 상단봉 필요 없고. 아, 개빡치네. 네, 생각보다 좀 좋다. 어, 아래도 공격돼요. 창. 아! 아! 야! 어! 아! 야, 이씨! 자, 피었거든요? 일단 돈을 다 챙겨놓고 하자. 자, 이거 다 팔아놔. 자, 티거스의 망치. 와, 야. 야, 이런 거, 야, 그거 뭐지? 그 아이템 중에 죽기, 죽을 때 아이템 하나 가져온다. 와, 그런 거 하나 가져오면 진짜 대박이겠는데? 악세사리야. 크리티컬이 플러스 이십이. 와, 좋다. 다 팔아주고, 일단. 자, 이거 필요 없는 거 다, 다 따놓고. 가죽옷. 악세사리죠? 이거 하나 사볼까? 이거 하나 사가자. 사갑시다.
어? 점수를 배틀 자석. 저주가 있어? 저주치가 있나? 그런 건 아니겠죠? 야, 이제 아파요. 나 이제 피 없다. 이거 한 방 한 방에 조심해야 되구만 이거. 자, 물약 물약 물약. 아이씨. 아이고! 이 자식이. 자, 물약, 아, 회복 나와라, 회복. 저, 뭐야 얘? 처음 본 얼굴이군. 검을 드는데 익숙한 걸 보아하니 기사는 아닌 것 같은데 모험가인가? 자, 일단 구출했어요. 어, 회복 좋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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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제 죽어 죽어 죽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하나 더 있네. 이런 애는, 이런 애는 약하죠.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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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와, 맞을 뻔. 근데 크리티컬 진짜 좋다. 셀러맨더의 눈. 어, 이거 뭐야? 아, 장전되는구나. 좋은 것. 야, 흑장미칼. <laughs> 흑장미칼. 와, 이거 매력적인데?
이거 내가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장전 먼저 해주고. 어, 최대 체력 감소했어. 와, 이거 뭐- 강철 워해머. 뭐지? 자, 기절 공격 플러스 십오 퍼센트. 야, 최대 체력은 체력 최, 야, 최대 체력 이십은 줄, 이십 줄어드는 거 좀 에바 아니야? 어, 야! 손세네. 아, 야, 미쳤다. 이거 죽겠다, 이거. 야, 일단 하나, 한 번 버텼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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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아래 가시가 있는데? 아, 이거 뭐야! 와, 낚시 미쳤다. 자, 일단은. 어우, 야, 조심, 조심. 한 대 맞으면 훅 가요. 우와, 와, 와, 사십, 와! 아, 좋았다.
야, 상남봉 되게 잘 나오네. 자, 길이 여기, 여기네? 뭐 여기 뭐 없었는데? 없었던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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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문이 안 열렸어. 어, 뭐지? 비밀 통로. 자, 이제 나가는 문 없는데? 뭐죠? 어, 문이 안 열려. 다음 층으로 가는 문이 없어요. 뭐지? 이거 뭐야? 뭐죠? 그냥 얼리 액세스라서 그런가? 잠깐만. 야, 문 안 열려, 왜? 자, 던전을 나가, 어, 던전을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야겠는데? 뭐 할 게 없네요. 할 수가 없다. 자, 일단은 던전 나가볼게요. 던전 나가면 똑같이 아이템이 다 빨려 나가나요? 어, 도망. 어, 아이템이 그대로 남아있어. 아, 다 빨려 나간다. 아, 다 빨려간다. 다 빨려간다. 다 빨려간다.
아이템 다 빨려. 도망이 아니, 도망이 아니라 그냥 게임 포기네. 도망은. 매번 유용한 아이템 하나 준다. 하나 해주고. 무라마사. 전방에 수리검을 던진다. 얜 뭐야? 사, 그냥 사람인가? 훈련장. 체력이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 와, 이거 하나 가져가야지. 이, 내 생각에 이게 중요해. 대시 도중에 무적이 생깁니다. 무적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봅시다. 근데 왜 못 깨, 못 들어갔을까 더 이상? 자, 어, 상, 상시르 주네, 상시르. 자, 일단 여기까지 녹화할게요. 자, 수고했어요.